일부 초식 포유류가 가축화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야. 가축화가 안 된 애들이 있잖아. 예? 그러면 대형 초식 포유류의, 예? 포식자 회피 행동 차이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그대로 쓰면 돼. 포식자에 대한 회피 행동의 차이가 가축화 가능성을 좌우했대. 그래서 예를 든 동물이 가젤이야. 가젤이 사육화되지는 않았잖아. 그 이유가 이 포식자에 대한 회피 행동이 너무 과민해서 그런 거야. 너무 예민하게 반응해. 너무 예민하니까 가축화가 안 됐다고 보는 거야. 그러면 가축화가 된 애들이 있으니까 그 된 애들은 과민했겠어? 아니면은 좀 둔감했겠어? 둔감하니까 이렇게 포획해서 키울 수 있었던 거야. 마인 탈출하려고 난리 부르스 안 치니까 키울 수 있는 거잖아. 너희 대표적인 동물들 누구냐? 강아지 봐봐. 집에서 잘 있잖아. 탈출하려고 <laughs> 노력하냐? 아니잖아. 예? 어. 그런 애들 잡아. 근데 얘 가젤을 들었다. 가젤. 너무 얘가 예민하니까 가축화가 안 되는 거야. 자, 첫 줄에 나와 있어요. 큰 포유류, mammal이 포유류고, mammalian 그러면 형용사형이죠. Mammalian 포유류 그런 뜻이야. 큰 포유류, 뭐 herbivore, 초식동물이야. 초식동물, 허브, 풀이잖아. 풀떼기, 허브, 허브, 약초 풀. 그러니까 초식동물. Carnivore 그러면 육식동물. 그럼 봐봐. 큰 포유류 초식동물 종이 반응을 한다 이 말이야. 위험에 대해서. 자, 포식자죠. Predator. 포식자나 인간이 오면 막 도망쳐 안 쳐? 치잖아. 새들은 푸 날아오르고. 예, 이런 거. 자, 포식자나 인간으로부터 나오는 이런 위험에 대해서 반응을 한다 이 말이야. 어떻게? 다른 식으로. 두 종류로 반응하는 거야. 예? 둔감한 녀석하고 바로 반응하는 녀석하고. 예? 그래서 다른 방식이라 했으니까 두 종류 제시해야죠. 자, different 다음에 이거 나온 거예요. some 나오고 other 나오는 거야. 다르다고 했으니까 다른 종류를 예를 드는 거야. 예? 다른 반응 이야기 해줘야지. 다른 반응 연결시켜라.
그래서 some이 먼저라서 항상 some 다음에 other 하겠어요. other. 예를 들 때 쓰는 거라 했어요. some other 나오면. 예? 그러니까 이게 주제문이야. 예. 자, 일부 종들은 어쩐데? 긴장해, 긴장해. 예? 그리고 빨라지고 행동이 빨라져. 빨리 도망쳐 막. 그리고 프로그램 돼 있어. 프로그램 돼 있어. 예? 뭐 하도록? 즉각적인 비행을 하도록. 즉각 날아오는 거. 새들 뭐 각종 곤충들, 날아다니는 곤충들 빨리빨리 반응하잖아요. 즉각적인 반응을 해. 자, 뭐 했을 때? 그들이 인지했을 때. 위협을 인지했을 때. 빨리 반응을 한다 이 말이야. 예민하게 반응한다 이 말이야. 그럼 other은 정반대로 돼 있겠지. 예? 아, other는. 자, 다른 종들은 봐봐. 거꾸로죠. fast 대신에 slow를 해. 더 느려. 그 다음에 nervous 대신에 덜 긴장해. 예? 반대로 돼 있지, 반대로. 다르게 반응한다 했으니까 상반된 게 나지. 다른 식으로 한다 했으니까. 그 다음에 봐봐. 추구한대. 여기 복수동사 1, 2 보이죠? 복수동사 1, 2, 3. 세 개 제시했네. 세 개. 세 개 표시하시고 순서대로 가면 돼. 더 느리고 덜 긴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보호를 찾는데 어디에서? 무리에서. Herd 무리 떼잖아. 무리 가축 떼 할 때 그때다. 떼, 떼. 무리에서 보호를 찾는다 이 말이야. 에? 어. 그리고 자, 어쩐데 땅에 서 있다. 즉 자리를 지키다라는 뜻이야. 자리를 지키고 있어. 도망 안 친다고. 막 날아오르지 않는다 이 말이야. 에? 자리를 지킨단 말은 즉각적인 비행하고 반대되는 표현이죠. 에? 그냥 그대로 그냥 그 자리에 그대로 있다 이 말이야. 자, 뭐 했을 때? 위협 받았을 때지. 위협 받았을 때, 위협받은, 위협받은이니까 PP 써야죠. 위협받은, 요거 챙기고, 이거 어법 나오죠. threatening하고 구별하라고. 에? 현분, 과분 구분하라고. 에? 그러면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거라서, 자, 그것들이 위협받았을 때, 그냥 위협받았을 때도 그 자리에 가만히 서 있는다, 이 말이야. 에, 도망 안 친다, 이 말. 가만히 있는 애들 있잖아. 그리고 뭐 하지 않는데? Don't run, 달리지 않는데. And 다음까지니까 복수동사 세 번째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네. and나 or 나올 때까지 나열을 한다 했어. 그래서 요렇게.
자, 필요할 때까지 도망치지는 않는다 이 말이야. 달리지 않는다 이 말이야. 반대죠? 요놈들하고 요놈들하고 반대. 딱 봐도 이놈이 가축화하기 더 쉽지. 예? 우리에 가둬둬도 얘는 아무 반응 안 할 거 아니야. 이놈들은 난리 치겠지. 막 파다닥거리고. 예? 그러니까 가축화하기가 힘든 거야. 난리 치니까. 자, 이상이 되죠. 자연스럽게 긴장한 동물들이 뭐한대? 어렵다. 어렵다 가야지. 포획을 유지하기가 힘들다 이 말이야. 포획이 안 되면 사육이 되냐 안 되냐? 안 되니까 말하는 거야. 예? 자, 포획이야. Captivity. 포획을 유지하기가 어려워. 너무 긴장한 애들, 예? 이런 애들 난리 부르스 친다 이 말이야. 가만히 안 있는다 이 말이야. 가만히 있어야지. 그냥 우리에 가둬두고 이렇게 뭐 밥 먹이면서 길들이는데. 예? 그래서 if 다음에 요거 어법 챙기고 아까 threatened처럼 putting이라고 나오면 안 되고 놓여진 거야. 놓여. Enclosure 포획이야. 아까 captivity랑 똑같아. 울타리에 둘러싼 거야 이렇게. 예? 약간 차이는 있잖아. 자, 우리에 그냥 우리로 해석하시면 돼요. 우리로 넣어진다면 넣어진이니까 pp 과거분사다. 그래서 여기는 당연히 putting 아니겠지. Putting. 사람들이 우리에다가 집어넣은 거잖아. 집어넣어진, 넣어진이니까 pp. 조건. 그러면 그것들이 어쩐다. 공포에 패닉에 빠져. 패닉. 예? 패닉에 빠지고 either or로 제시되네. R1, R2, R3 세 개. 근데 either or로 충격으로 죽어 심지어. 충격으로 죽으니까 사육 안 되는 거지. 예? 또 스스로 부딪혀 때려 반복적으로. 뭐 하려고? 도망치려고. 죽을 때까지 반복적으로 스스로 이렇게 이렇게 때리고 있다 이 말이야. 벽에 부딪히면서, 예? 머리로 막 벽에 부딪히면서 뭐 하려고? 도망치려고. 시도로 시도로 도망치려는 이런 시도로 그렇다 이 말이야. 우리를 부수고 나가려고 우리가 도망치는데 막고 있으니까 머리로 계속 부딪힌다 이 말이야. 아니면 발로 차든지. 사육 힘들겠죠 이러면. 됐어? 그 다음에 that's 봐 be true of야. 쉼표 쉼표 삽입 들어갔으니까 이거 없다고 보면 be true of 뭐뭇에 해당하다. Be true of. 이제 애 드는 거야, 애 드는 거. 자, 예를 들면 가젤에 해당한다. 이 말이야. 가젤이 지금 요거에 해당된 거예요. 두 번째 해당된다 이 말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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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있는 문장에 그것이 그럼 앞문장 요 가젤이 그렇다 이 말이야. 요거 요거 아이고 그리고 가젤은 봐봐. 가젤이 선행사야. 가젤이. 복명이니까 여기 보면 for 전치사구 다음에 복수동사 나와 있네. 수일치 챙기시고요. 전치사구는 가로 하라 했어. 그래서 자, 수천 년 동안, 에? 그리고 그것들이 이 가젤 녀석들이 뭐였대? 가장 빈번하게, frequently 빈번하게 사냥된 게임 사냥감이야. 사냥감. 경기 아니고 사냥감. 여기서는 사냥된 사냥감 종이다. 잘 잡혀. 가장 많이 잡혀. 그럼 많이 잡히니까 사육화할 기회도 많았겠지. 근데 사육화가 됐어, 안 됐어? 안 됐잖아. 왜 안 됐어, 근우야? 왜 안 된 거야?
너무
어, 그렇지. 과민 반응. 어. 자, 일부 지역에서 어디? 이건 자주 나와. 대명사로 되어 있는데 그 지명 이름이야. 근데 요거 비옥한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대로 우리도 보여놓게. Fertile 비옥한. Crescent 크로와상 있잖아, 얘들아. 불어로 크로와상. 크로와상 모양이 초승달 모양이잖아. 자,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라게. 자, 강물이 흘러갖고 하류로 가면 거기가 이제 그 퇴적물이 쌓이잖아. 에? 그 퇴적물이 쌓인 곳이 어때? 가장 비옥한 거야. 거기서 농사 다 짓는 거잖아. 에? 그거를 fertile crescent라는 표현을 써요. 에? 비옥한 초승달 지역의 일부에서 어쩐다. 일부에서 가장 잘 잡히는 어쩐다. 거기 풀도 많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가젤도 거기 살았겠지. 초식동물이니까. 가장 빈번하게 사냥되는 사냥감 종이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어째? 가장 빈번하니까 뭐 할 기회도 많다. 기회가 더 많은 거지. 밑에 연결돼줬다. 빈번하니까 사육화할 기회도 당연히 많았겠지. 연결된다. 지금 한 줄 연결 다 했다. 이해됐어? 어. 뭐 opportunity 나오잖아. 사육화할 기회가 더 많이 가졌다. 자, 봐봐. 그러면서 봐봐. 부정어 나오고요. 최상급 표현이야. 최상급 표현. 자, 포유류 종은 없다야. 자, 탐보다, 아니, 탐보다 더 키 큰 애는 없다. 그러면 누가 제일 키가 큰 거야?
다음이제 다. 예? 가젤보다 더, 예? 많은 기회를 가진 포유류 종은 없다. 그러면 가젤이 더 기회가 많다는 뜻이야. 책으로 가장 빈번하게 잡혔으니까 여기 최상급 표현이라고 해. 자, is no mammal 종, 포유류 종이 없대. 뭐 첫 번째 정착된 사람들이야. 그 지역에. 그 지역 요것도 힌트죠. 배열할 때 그 지역이 어디야? 여기 Fertile Crescent 지역이겠지. 요거 이렇게 연결하면 돼. 요것도 되고 요것도 되고. 예. 나 다음에 얘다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자, 초수달 지역에서 비옥한 초수달 지역에서 첫 번째로 정착한 사람들이 어쩐다? 많은 기회를 가져서 뭐하는? Domesticate 외우시고 사육하다야. 사육할 더 많은 기회를 갖네. 사육할 더 많은 기회를 갖는 어쩐다? 어떤 포유류 종도 없다 이 말이야. 그럼 이 that은 무슨 that이냐? 포연아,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너는 생각해요. 어? 아, 못 간대야? 어, 뭐의 목적어였겠어? 뭐의? 뭐의 목적어? 책 봐. 어? 뭐? 전치사가 어디 있어? 전치사 어디 있니? 없는데 전치사. 어? Settle, settle은 정착한 민족들 꾸미는데. 아, people 민족들이다. S 있으니까. 사람들 아니다. 민족들. 아니죠. Domesticate의 목적어잖아. Domesticate. 예? 어. 여기 목적어가 없잖아. 예? 이해되지? 지금 봐봐. 사육할 더 많은 기회를 가진 어떤 포유류 종도 없다 이 말이야. 뭐보다? 가젤보다. 예? 그럼 가젤을 사육할 기회가 가장 많았다 이런 말이야. 예? 왜? 가장 빈번하게 잡혔으니까. 예? 잡혔으니까. 예? 자, 그러나 어떤 가젤 종도 어쩐다? 사육된 적이 없대. 지금껏. 지금껏. 지금 사슴은 사육하잖아, 얘들아. 사슴. 우리나라 사슴 농장 있어, 없어?
사슴 농장 많다. <laughs> 야, 그 뭐지? 사슴피 팔잖아. 몸에 좋다고. 아, 지우 모르구나. 지우 모르네. 야, 그 비싸. Been이다, been. 예. 사육대. Has 현재, been 완료, PP 수동이다. 현재 완료 수동이야. 수동에 완료 시제 수동은 been이 있다 해서 been, been, been. 자, 능동은 been이 없잖아. 예? 구분하시고, 기본적인 어법이니까 능수동 구분하는 거야. 완료 시제 능수동. Been이 있어야 돼. Been PP야. Been PP. 이렇게. 어법은 그거 챙기시고. 자, 봐. 그래서 단지 상상해 보래. 예? 이때는 herd가 무리 때 명사가 아니라 무리를 짓다 동사겠죠? 자, 한 동물을 무리 짓도록 했다 이 말이야. 뭐 하는 동물? 자, 도망쳐, 도망쳐. 또 blindly, 맹목적으로 그 자신을 벽에 부딪혀. 부딪히는 동물. 또 연결된다 지금. 그 다음에 뛰어오를 수 있어. 뛰어오를 수 있어. Up to까지죠. 거의 30피트까지 뛰어올라. 난리 부르스 치는 거잖아. 지금 도망치려고. 포획 상태에서 벗어나려고 난리 치는 거잖아. 그다음에 달려. 속도로. 시간당 50마일 속도로 달릴 수 있는 이 동물을 뭐 한다고? 무리를 지으려고. 무리를 짓는단 말은 우리에 가두려고. 이 말이야, 지금. 에? 무리 지어서 사육시키려고 한다고, 시도한다고, 상상해 보자, 이 말이야. 이해됐어? Imagine은 동명사 목적어로 취한다. 대표적인 동사다. Imagine ing라고 그냥 예, 상식으로 알아두고. Imagine ring, ring. 뭐 뭐 하는 것을 상상하다. 이거다. Try는 try to는 시도하다. 하려고 시도하다. Imagine ing. 그 다음에 try to 부정사 연결돼 있죠? Try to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무리를 지으려고. 이런 애들을 무리 지으려고 하니 무리 지어지겠어, 안 지어지겠어? 도망치려고 난리 부르스 치는데 안 된다 이 말. 에? 무리 지어갖고 울타리에 가두려고 한다 이런 의미야 이 herd가. 끝나 있네 내용이. 그래서 순서대로 내용 이해됐죠?